자, 우리 거기 이백구 페이지 거기 보시면 생산의 동기 나와 있는데 거기서부터 볼게요. 자, 우리의 관심사는 기업이라고 그랬죠. 소비자의 목표는 우리가 효용을 극대화하는 거예요. 만족을 극대화하는 거야. 기업의 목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이윤을 극대화한다. 이렇게 앞으로 얘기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윤이라는 게 뭐예요? 음, 이렇게 이윤을 추구한다 이렇게 할 건데, 그냥 총 매출액 판매 수입에서 총 수입에서 물건을 팔아서 얻은 이득이야. 그에 따른 총 비용을 뺀 나머지 네, 요거를 우리가 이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쭉 내용을 보시면 이윤 극대화 이외에 다른 대체 가설, 아니 기업이 이윤만 극대화하는 건 좀 그렇잖아. 예, 일리가 있어요. 근데 다른 대체할 만한 그 가설이 뭐 그닥 뭐 이렇게 어, 마땅치 않아서 우리가 이윤 극대화를 음, 기본으로 할 겁니다. 자, 이거 labor해서 노동이에요. 그리고 요거 자본이라고 얘기했어요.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사람들이 컴퓨터 없으면은 아예 뭔가 일을 잘 못하잖아. 나중에는 뭐 인공지능, 챗지피티 같은 거를 어떻게 잘 활용하는가가 또 중요한 생산성을 높이는 음, 하나의 관건이 될 수도 있는데, 자, 아무튼 지금 단계에서는 이렇게 노동과 자본을 투입을 해서 이렇게 투입을 합니다. 투입을 해요. 아이고, 이상하게 됐네. 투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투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이 기업이라고 그랬어. 기업. 기업은 뭐라고요? 이렇게 생산하게 되는 어떤 기술, 요걸 그냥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아웃풋을 만들어요. 큐. 아, 이 아웃풋이 이제 노트북일 수도 있고 자동차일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뭐 강의 서비스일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요걸 이제 아웃풋을 창출한 다음에 이거 시장에다 내다 파는 거지. 판매를 합니다. 판매를 해요. 판매. 그럼 판매 수입, 그게 이제 총 수입을 얻게 되겠죠. 그러면 총 수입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라고 하면 P가 가격이에요. 음. 얼마짜리 하는 거 몇 개 팔았니? 이게 바로 총 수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우리 경제학에서는 공짜가 없잖아. 이거를 판매하게 되고 그에 따른 대가를 지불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노동에 대한 대가, 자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노동에 대한 대가, 이거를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노동 비용이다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아니, 노동자 몇 명 채용했니? 근데 한 명당 얼마 줬어? 그래서 이게 임금 곱하기 L 이렇게 쓸 거예요. 자, 이거는 임금이야.
임금도 사실은 유량 변수예요. 우리 수요할 때 유량, 저량 이렇게 한 것처럼 시간당 얼마, 한 달에 얼마, 연봉 얼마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근로자 수야. 음, 근로자 수. 아니면 이제 더 들어가서 이제 근로 시간 이렇게 하면 시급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게 노동 비용이고, 그 다음 또 자본을 빌렸어요. 이게 자본 비용 이렇게요. 아니 우리 뭐 집에서도 뭐 렌탈이나 뭐 이런 거 정수기 같은 거 하는 경우 있잖아. 뭐 컴퓨터 같은 경우도 렌트해서 쓰는 친구도 있고요. 자동차도 그런 경우 있고, 안마의자 같은 경우도 렌트하기도 합니다. 버스 같은 거 여러분 지하철 여러분 돈 주고 샀어? 버스? 그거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잖아. 그 이용료만 내는 거라고요. 그 이용료를요 R이라고 할 거야. 얼마나 썼니? 뭐 어떤 사람이 치과 의사야. 그럼 치과 의료기기 어 그거 사용할 때 뭐 기계가 뭐 한 세 대 있다. 그럼 기계 한 달당 얼마 렌트비가 나가겠죠. 요거를 그래서 R을 이자율 이렇게 할게요. 이자라고 할게요, 그냥. 그리고 요거는 자본재의 수, 자본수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돈을 벌었어. 총수입을 한 다음에 비용을 빼는 거지. 비용 다 뺀 다음에 남은 거. 예, 그게 바로 이윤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총수입에서 총비용 빼고 난 남은 거. 그러니까 다시 위로 가보면 총수입을 정리하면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하면 얘는 야 얼마짜리 몇 개 팔았어? P 곱하기 Q. 이거 탄력성 할 때도 했었습니다. 총비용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 노동에 대한 비용, 자본에 대한 비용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요거 좀 익숙하게 봐두세요. 많이 활용할 거예요. 다시 한번 써드릴게. 너무 글씨도 크고 그런데 여기 이윤이다. 그럼 파이라고 이렇게 많이 써요. Profit 해가지고 뭐 정해진 공식 용어는 아니고요. P 곱하기 Q 이게 총수입이야. 그리고 노동에 얼마 썼니? 자본에 얼마 썼니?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뭐 토지를 이용하면 토지에 따른 대가 지불해야 되고 경영에 대한 대가, 이제 그걸 이윤이라고 얘기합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 이윤을 우리가 극대화하는 게 기업의 목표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자, 먼저 우선 이걸 하려면 그래 여기 보시면 생산을 해야겠네. 이게 생산 기술이 있어야지. 어, 우리도 스마트폰 만들어 볼까요? 하나도 기술 알고 있는 사람이 없어. 그럼 만들 수 없는 거지. 음, 그러니까 먼저 이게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계속 얘기하면 목적이 되는 식이에요. 목적식. 근데 제약 조건이 있어. 제약 조건.
제약식. 언제나 미시경제는 이렇게 얘기할 거야. 목적식이 있고 제약식이 있습니다. 제약식은요, 아까 지금 얘기한 것처럼 야, 생산할 수 있어? 기술이 있어? 노동자 구할 수 있어? 자본이 있어? 이렇게요. 음, 이게 제약 조건이 되는 거야. 오케이? 음. 그리고 역시 또 뒤에 얘기할 건데 노동의 가격, 뭐 임금, 자본의 가격, 뭐 알 이런 것들도 하나의 제약 조건이 될 거예요. 자, 밑에 이백십 페이지 한번 보시면 생산요소. 뭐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재화를 생산하는데 투입되는 모든 재화 서비스, 뭐 투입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걸 생산 요소야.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 컴퓨터, 우리가 소비하면 소비재가 되는 건데 삼성이 그걸로 뭘 만든다? 그럼 이제 투입되는 투입재, 인풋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요 거기 보시면 본원적 생산 요소 나와 있는데, 아니 여기 그냥 토지는 뺐습니다. 우선 음, 토지 요거는 빼긴 했는데 토지라든가 이런 것들 거기 보시면 두 번째 줄, 거기 보시면 세 번째 줄 토지와 노동. 아, 이거는 신이 인간한테 이렇게 준 거잖아. 땅하고 이런 거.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장 기본이 되는 본원적 생산 요소라 그러고, 우리가 지금 앞에서 자본이라고 한 게 뭐가 있었죠? 사다리, 기계 이런 거잖아. 도구잖아, 도구. 이거는 이제 토지와 인간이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뭔가 만들어낸 어떤 수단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생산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거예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선 첫 번째는 요거 하나하나씩 똑같이 들어갈 거야. 요 생산함수. 근데 요거 형태가, 형태가 우리가 앞에 소비자 이론 했던 거랑 뭐 별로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효용함수 생각해보면 F라고 하면 우리가 X재, Y재 요게 효용함수지. 생산함수 음, 똑같이 노동, 자본 음, 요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함수 관계로 표현하고 그때 엑스와이가 뭐냐, 엘케이가 뭐냐, 네, 그것만 보시면 돼요. 단지 차이가 나는 건 뭐냐면 이 효용이라는 것은 우리가 셀 수가 없지. 효용을 측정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가상적으로 그냥 숫자를 부여했어. 그냥 만족이 십이다, 만족이 이십이다. 아, 그럼 십보다 이십이 더 선호된다. 그런 정도만 알 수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요 생산함수에서는 셀 수가 있어요. 자동차 몇 대 이렇게 셀 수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좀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색깔을 이걸로 할게요. 음, 여기 보시면 생산함수 얘기할 때도요. 효용함수 할 때 이렇게 우리가 무차별곡선 표현하는 것처럼 여기서도 똑같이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엑스제, 와이제, 효용, 엘, 케이, 큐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등고선 그걸 이용하면서 효용함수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서 L과 K에 대한 함수 이렇게. 그러니까 그 앞에 소비자 선택 이론 파트에 보면 우리가 이제 무차별 곡선 해가지고 이번엔 시험 범위에도 들어갔는데 그거 이제 끝났지? 그게 아니라 똑같이 여기 또 나올 거야. 그러니까 또 다시, 그러니까 기말고사 시험 범위는 중간고사 시험 범위 누적은 아닌데 엑스와이 대신에 엘케이로 해서 똑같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 중간고사 때 어, 좀 이렇게 범위가 줄어드는구나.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음. 자, 여기 똑같은 효용을 주는 이렇게 테두리를 그릴 수 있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테두리를 그릴 수 있고, 그다음 여기 효용 주는 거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여기 효용 주는 거 이렇게 그릴 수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위에서 투영시켜서 내려다 본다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엑스제, 와이제. 음, 단지 여기는 엘케이 수직 높이가 U냐 Q냐 이거 차이고요. 어, 위에서 내려다 봅니다. 내려다 봐요. 그래서 점점점점 내려서 이렇게 투영시켜서 점점점 내려서 투영시켜서 나타내요. 이렇게 나타내요. 음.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합니까? 라고 하면 우리가 이거를 무차별 곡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무차별 곡선. 그래서 효용이 똑같죠. 그래서 등효용 곡선 이렇게 이름을 합니다. 이거는요, 생산량이 똑같은 거야. 그래서 등량 곡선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석하는 게 무차별 곡선, 음. 아니면 이거를요 또 무차별 뭐 똑같은 얘기야. 그래서 등량 곡선 음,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것이고, 더 나가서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요 똑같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얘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엠알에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엑스와이 얘 뜻이 뭐라고요? 한계 대체율 이렇게 얘기했어. X와 Y를 대체하는데 당신은 X를 하나 얻기 위해서 Y를 얼마나 포기할 생각이 있습니까? 이거고요. 요거 접선의 기울기를요 역시 마찬가지야. 엠알에스인데 그냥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티에스 해서 T가 이제 테크니컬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첨자는 노동과 자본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계 같은 얘기야. 근데 테크놀로지가 들어가서 기술 대체율, 네, 요렇게 얘기합니다. 똑같습니다. 음, 여러분 다시 여기 한계 대체율이 뭐라고요? 수평축이 관심사야. 계속 얘기하지만 관심사가 되는 엑스제를 소중히 여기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한계 대체율이 작아진다 그러면 어? 내가 엑스제가 되게 많나 보지? 그러니까 엑스제에 대한 소중한 정도가 떨어지는 거고요. 한계 기술 대체율도 역시 마찬가지야. 자, 수평축에 나와 있는 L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거야. L을 노동이죠. L을 소중히 여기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계 기술 대체율이 작아진다. 그러면 어? 노동에 대한 소중함이 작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똑같아요. 똑같아. 그러니까 완전히 음 그냥 대칭돼 있다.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이백십일 페이지 가보시면 거기 생산함수 나와 있고요. 생산함수 이렇게. 자, 우리 일반화 시켜가지고 생산함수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 근데 구체적인 예 표현하면은 우리 효용함수 여러 가지 할 때 어떻게 씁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곱하기로 할 수 있고 더하기로 할 수 있고 뭐 둘 중에 잘 본 거 할 수도 있고 못 본 거 할 수도 있고. 어, 우리는 어떤 걸로 할까? 못 본 걸로 하면은 벌써 끝난 친구들도 있겠지. 그럼 아, 나 포기야 이럴 수 있고, 잘 본 걸로 하면은 이미 또 백 점 맞은 친구도 이미 끝났지. 아, 이번에 이거 게임은 끝났어. 어차피 중간고사 백 점이야. 이렇게 되고 약간 이제 상황이 달라질 거야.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야. 생산함수를 곱하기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쵸? 아니면 생산함수를 이제 보통 제일 많이 쓰이는 게 곱하기로 하고 여기다 루트를 씌웁니다. 요걸 이제 제일 많이 써요. 아니면 생산함수를 중간고사, 기말고사 더하기처럼 이렇게 음, 더하기로 할 수도 있고, 뭐 등량곡선, 무차별곡선 그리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생산함수가 둘 중에 작은 거에 의해서 결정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완전 보완제 형태죠. 생산함수가 뭐 다양하게 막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큰 거로 할 수 있고, 이제 보통 우리는 한 요 정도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요 생산함수는 그리고 소비랑 좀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L과 K 중에서 이게 기계는 이렇게 좀 고정돼 있는 경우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fixed 이렇게. 이런 경우를 우리가 단기 생산함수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단기는 짧은 기간이고요. 장기는 좀 긴 기간이다 이렇게 얘기할 텐데, 단기 생산함수다 그럼 짧으면 이게 뭐 얼마나 기간이 짧은데 짧은 거야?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캘린더 날짜로 해서 뭐 한 달이니 일주일이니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자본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도구라고도 볼 수 있지만 공장의 뭐 시설이라고 보시면 돼요. 설비라든가 공장의 시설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학교가 만약에 어 뭔가 좀 발전하려 건물을 하나 짓는데 뭐 육 개월 걸린다. 그러면 그거 짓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육 개월까지는 단기, 육 개월 이후가 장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반도체 생산 라인을 하나 더 만든다. 그럼 그거 만드는데 시간이 두 달 걸린다. 그러면 두 달 전까지는 단기, 두 달 이후는 장기 이렇게 해요. 자, 그래서 단기에는 K가 이렇게 고정돼 있고 노동과 자본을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거나 이렇게 조정이 가능한 요게 이제 단기 생산함수고요. 그 다음 좀 밑으로 더 내려갈게. 더 밑에 갈 수가 없네. 그럼 다시 요거 새 거 하나만 잠깐 열고 요렇게요. 생산함수 표현을 할 때 요렇게 돼서 뭔가 고정 투입 요소가 있잖아. 보통은 자본을 고정시켜요. 근데 노동을 고정시킬 수도 있어. 우리가 돈 들이면 설비는 금방금방 조달할 수 있는데 손흥민 같은 선수 아니면 유명한 씨이오는 오히려 이렇게 채용하기가 어렵잖아. 그럼 이제 노동이 더 고정돼 있을 수 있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자본을 고정시킵니다. 단기고 이걸 다 늘렸다 줄였다 음, 이렇게 허용되는 상황이 요거의 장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음. 자, 그래서 밑에 단기와 장기 여기 나와 있고요. 고정 투입 요소가 있냐 없냐 그런 걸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에 이백십이 페이지에 단기 생산함수 있잖아. 이거요. 다음 시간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파트가 달라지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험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은 음, 남아서 질문하시고 다음 주에 이어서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예.